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어떻게 할까요?
음, 음.
저 화물을 옮길까? 아,
저 탱커 말고 다 시켜놓으세요.
그러지 하세요.
그거 참.
아, 나도 딜러 하고 싶다.
라유님이 가능하신 게 지금 음,
그게 좁, 좁나? 솔저.
자월님,
전혀 좁지 않은데?
자월님이 자리해 주세요.
오늘도 화물을 옮겨보자. 다음 해서 내전.
위 이 층 갈 게 없어.
한조, 한조, 한조.
뭐야, 윈스턴 들어요?
아니요?
솔저 있었으면, 아니, 솔저에 겐지. 아, 겐지가 되는 분이 없구나. 저 겐지 해도 됨, 그럼?
여기를 찬다.
무서요, 겐지 가능?
그럼 제 탱크 할까요? 인가?
아니요, 시, 심하다 하고. 아니다. 미친 짓은 하지 않겠어. 요즘 겐지가 너무 내가 일단 심하다 보라도 듣고 뚫을 수 있어요.
<laughs> 심하다 브라더스. 저기 솔저랑 자리안가?
자, 갑시다.
겐지 이- 있는 게 좋을.
겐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라인 화염강타.
제가 나솔로케 맞춘 곳에다가
저기 호그 있어요. 호그, 호그, 호그. 안돼, 맞소금 죽는다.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저쪽에 자리야 이 층 위에 있다. 자리야 지금 십 퍼센트 빠졌어요.
고 이 층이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라인 맞아줘요, 맞아줘. 근데 시장으로 내려갔어요.
자리야 떨어졌어요, 자리야 떨어졌어요, 자리야 떨어졌어.
어, 좋았다.
자리야 개피.
이 층에 솔저,
내가 컷.
자리야 컷.
뒤에 이 층에 솔저, 뒤에 이 층에 솔저.
아, 라인 뒤쪽에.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쏠렸는데. 나 제압당했어.
솔저가 너무 아파.
근데 우리 소금 죽었어?
아, 솔저, 소, 솔저 저거 잡아야 돼. 왼쪽 뒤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내려갔어. 아, 내려, 떨어졌다.
우리 솔저 죽었는데 나, 나도 죽을 것 같아요.
우리 이거 힐, 아나 가는
솔저 컷.
라인 뺨, 뺨, 뺨.
솔저 없어요.
저 좀만 채우고 갈게요.
한번 가봐요, 우리. 가봐요.
좀만 기다려봐요. 지금 아, 뒤에 합류 좀 하고.
개구리 빠졌어요.
오케이. 다 왔어요?
자리야 궁 있겠다. 타겠?
네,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고고고. 라인 앞으로.
오케이.
자리야 이 층.
자리야 공조심.
미친.
어.
어,
한 방에 죽은 거 실화임?
뭐 공거에 찼어요. 공 구십 퍼센트.
아,
이거 장전이야.
오, 안 돼, 안 돼.
어, 좆됐다.
다 누웠어요.
어.
저기 뭐 망치 뺐다고 생각해야죠 뭐.
망치랑
아이.
아, 너무 막 썼네, 궁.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층에, 이 층에 자리야, 아직 있어요.
그니까 이 층에
뚜피.
뒤에 솔져,
솔저랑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피.
야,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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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뒤에 솔져, 뒤에 솔져, 뒤에 솔져, 뒤에 솔져.
제압당했다.
일단 저기 조중령하고 망치 빠졌고.
야, 쭉 빼요, 쭉 빼요.
여기 비트, 망치, 조준경 다 빠졌어요.
이 층 볼 거 필요한데.
이 층 볼 거요.
네.
윈스턴이라든가.
알았어요.
솔져 너무 거슬.
망치 찍고 망치 찍고 바로 바꿀게요.
확인, 확인.
망치 그냥 일, 이, 일, 이인공 그냥 찍어버리고 빠르게.
아, 네. 그것만 찍어도.
그 다음에 바로
이 층에 자리야.
이거 좀 봐야 되는데.
자리야 솔져. 이 층에 자리야. 근데 계속 이 층에 있어.
그 호그 호그
루슈 잡아요. 루슈 잡아요. 루슈 잡아.
메르시 어디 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컷, 오컷, 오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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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그러니까 메르시가 안 보이.
멜샷.
안돼, 메르시를 못
메르시, 아.
아,
잡았어. 미안해요.
라인 잡을게요. 라인 잡을게요.
아, 저 궁 짰어요, 저 궁 짰어요. 아, 메르시 한 방 맞췄는데, 한 발.
아.
아나 멀어요, 아나 멀어요.
아예 윈스턴을 들어야 돼. 아예 호그 들게요. 호그 들어야 돼.
아니, 나 자리야씩 안 들어.
아, 못 줬어.
아,
이거 좀 이따가 한조님이랑 저랑 한번 봐요.
오늘은 아나 기량이 좀 나쁘진 않은데 라인 기량이 너무 안 좋아.
원래 제가 생각하기에 자리야 한쪽 궁 연기로 하려 했는데 이게 너무 궁이 안 쳐져.
저 공 왔어요. 아,
아, 솔저.
미친.
한조님 죽었다. 아.
아, 저 솔저 계속 저기서 킬을 하나씩 따요.
아이.
아우 진짜 호그한테 자꾸 끌리네. 미안해요.
아니, 또 우리, 우리가 아예 올라가야 돼. 다, 다 같이 올라가야 돼.
이거 호구님 오면 그냥 자리야랑 저랑 해가지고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한 번에.
아파, 아파, 아파.
아, 왼쪽 이 층으로 와요. 왼쪽 이 층.
우리 다 같이 올라가요.
그 우리가 이 층 올라가요.
다 같이 올라가 그냥. 아, 안 된다. 저기 너무 견제가 세다.
안 되면 그냥 자리야랑 한조공 먼저 가가지고.
갖고 오면 바로 공 쓸게요, 한조님.
여기 또 메르시 궁 있을 거야, 아마. 이 층에 솔저 있어요.
어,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아, 솔저 컷, 솔저 컷. 한조가 아니라.
아, 아, 한조님.
한조님 궁.
아, 안 돼.
일단 그 호그컷, 호그컷.
화물 붙어야 돼, 우리. 저, 아, 다행.
그 화물에 지금 그 뒤에 붙어 있어요. 근데 그 건물에 그 호그하고 메르시.
뒤 자리야, 뒤 자리야.
자리야 처리.
나이스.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힐러 공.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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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그 우측에 호그, 우측에 호그.
힐 밴 존나 많아, 힐 밴 존나 많아.
라인 컷, 라인 컷. 호그 필, 호그 필.
저 우측 딸피.
호그 컷.
오케이. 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어디에요?
메르시 컷했어요 이미.
아, 컷 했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메르시 죽었어요.
깜짝아.
아, 존나 빡세네.
메르시 죽었어요.
어, 죽었다.
자리야씩 잡아야죠.
일단 앞에서 리스폰 한번 꼬아볼게요.
자리야씩. 견제가 갑자기.
아, 미친다.
nice, nice, nice.
솔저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니, 힐 밴이야.
그 자리야 딸피.
자리야 컷. 나이스.
어? 나 뭐하니?
안 돼, 우리.
나 뭐하니?
<laughs>
아,
저 궁 찼어요.
저 궁 있어요?
저도 궁 있어요.
그거 그냥 궁 줘야 되나? 솔저님 궁 차면 궁 드릴게요.
이거 그냥 트레 줘요, 트레, 트레.
트레나.
아이, 아이, 나한테 뽕을 준다고?
저 호그 뒤쪽으로 천천히 돌아볼게요 한번.
트레나, 트레나, 솔저나. 이 층에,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이 층 봐야 돼, 우리. 나 이 층 보러 갈게요.
저기, 저기 다 이 층에 다 있다. 라인하고 호그하고 다 있어. 이 층에 다 있어.
아마 풀 듯? 그거 때?
이 층에서 한 명 끌어볼게요. 오케이. 라인 내려왔다.
아이, 솔저 궁이었는데.
미친.
이거 트레 펄스 줘서, 아, 뭐야. 이거 썼구나.
아, 근데 나 펄스 빠졌어, 빠졌어. 아까 솔저 쓴다고 썼어.
그 이 층에 호그 있다. 이 층에 호그 혼자 있어요. 어, 호그 내려왔다. 호그도 내려왔어요.
후보님 궁 몇?
안 돼, 안 돼, 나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뒤에 솔져!
뒤에, 뒤에, 뒤에.
목표.
와, 하나도 없어.
뒤 솔져, 이.
아! 아, 미안해. 끌었는데 하필 방벽이 들어왔어.
아, 빠져야겠다.
그 소연이 그 궁 그냥 그쪽에 계속 숨어 있어요.
이거, 이거, 나노, 나노 조준경 갈게요.
나노 조준경 해야 돼요. 나노 조준경 한번 뚫어야 돼요. 일단 라인 끊으면은 나노 조준경 그냥 다 유효타라 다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저 호그,
된장.
이거,
아, 못해요. 들켰어.
호그랑 자리야 간다.
들켰어. 대기를.
소유씨 쪽으로 가요. 호그 자리야.
네, 봤어요.
아, 솔저.
저기 이 층에 솔저 있어요. 뒤에 이 층에.
루시우 컷. 하나 내려왔어요.
근데 메르시 보이죠, 위치? 보이죠, 위치?
어, 메르시 유래, 메르시 찾았어요. 오! 아, 호그. 아, 끌렸다.
저 라인 그냥 방벽 갈고 있을게요.
후보님 궁 몇?
그거 구십팔.
메시 찾았어요. 메시 찾았어.
잡아요, 잡아요.
아이고야, 망치 누웠다.
아, 미친.
아, 젠장.
아니, 버려요, 저거 버려요. 그냥 버려, 버려. 화물 가요, 화물.
버려, 버려. 트레이닝 그냥 줄게.
아이고, 화물, 화물 가야 돼, 화물 가야 돼.
아, 미친. 수면 안 맞아.
가자, 가자.
안돼.
야, 이거 픽을 안 바꿔.
아, 호그 땄는데 아깝다.
아, 자, 대장 쓸 걸 미안해요.
아.
대장 안 돼. 아, 근데 우리 버시가 오래 못 비빌 텐데?
가, 못 가, 이거.
아,
아, 겐, 아이.
아, 마지막에 궁을 너무 못 쳤다.
맞아. 호그, 호그로 근데 캐리를 못했네. 호그는 하드 캐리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 우리가 서브, 서브 포지션이 킹이었어, 사람들.
음, 뭐하지? 이 게임을 살린다.
아, 진짜 이번에는
그니까 뭐 할까요, 저? 나 뭐 해야 되지?
님
어,
탱 둘이고.
멜, 아, 멜시 있고 아나.
아, 그냥, 그냥 하나 하세요.
아, 아, 그것이 저한테 아나 맡겨도 돼요?
네, 하세요. 그냥.
아, 아나에 아나.
공포에.
토르비욘 해봐도 되지 않을까?
아야, 이거 괜찮아.
알았어요, 아나, 아나 할게요.
이 정도면 못 막을 거리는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못 막을 거리는 아니야.
아, 이 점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쉽다. 이 점 먹었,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못 먹었어.
아깝다. 마지막에 궁 구십칠 퍼센트였는데, 아, 호그한테 딸려가지고 중간에.
아니, 궁을 썼어야 하는데 저기 호그한테 끌렸, 호그한테 그냥 한 방 맞고 대졌어. 그냥 끌리지도 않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니까 호그 까꿍 하고 졸라 잘 나타나.
집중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생시켜서 아무도 안 맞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다 똑같아요.
살아있네. 오, 좋다. 살아있다.
뭐야, 파라.
그거 파라의 겐지다.
파라 겐지, 파르시 겐지.
파, 파.
죽어, 저 죽어요.
뒤에 심해 있는데, 심해 있는데, 심해 있는데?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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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저 심해 지었어.
와, 뭐야!
한 방에, 한 방에 잡았어.
뭐야?
아,
솔저, 금방 가요. 아, 진짜.
호그 필, 호그 필.
어, 잠깐, 잠깐.
호필, 진짜 호필. 아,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저 방금 깨져요. 방금 채울게요. 방금 채울게요.
아니,
파라 어딨어요?
아, 저 끌렸어요, 끌렸어요.
뺄게요. 붙었어요. 파라, 파라, 이, 파라 위에, 파라 위에.
아, 진짜 하필 수면 청보.
심해 컷, 심해 컷.
아, 하필 그거 보호막 받았네.
어, 저 케어 좀. 어.
오케이.
아, 진짜 미치겠네.
심해 뭔데? 그거 궁 썼어요.
아, 공포의 시메트라.
와, 진짜 이거 시메트라한테 돌렸어. 미친 거. 자, 우리, 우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근데 원일이야.
아, 이거 어렵.
우리 소유씨 혹시 궁을 빠르게 당길 수 있어요? 에임으로?
잠시만. 저, 죽, 죄송, 죽습니다.
형님,
아니, 아니, 살아볼게.
뒤로 뛰면 살려줄게.
살았어요. 살았어. 왜요?
그 궁 어느 정도 쳤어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얼굴 좀.
어, 이거 뭐야, 끌렸다. 끌릴 뻔했네. 아, 안 끌렸다.
파라 날아요? 다리가 떨어졌다.
그래서
아, 모르겠는데.
설씨 그거 그거 얘기해줘요.
파라.
나이스.
자리야, 빨고, 자리야, 빨고. 아, 뭐야, 이거 왜 끌려요?
어, 화물에 포탑 있어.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살려주세요.
네.
아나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지금 알았어, 지금 빼고 있어, 빼고 있어.
순간이동기 있어요?
순간이동기 있어요. 순간이동기 있어요.
헐.
네, 심해.
네. 아, 진짜. 일단 장전.
뺄게요. 그거 있어요.
저기 있다. 하나 떴다.
좀만 기다려봐요.
어, 뭐야. 어.
좀만 기다려봐.
솜브라.
뒤로 솜브라, 뒤로 솜브라, 뒤로 솜브라.
오케이, 오케이.
어이. 하나 반피.
뒤에 안 보여요. 뒤로, 뒤로, 뒤로.
어, 이제 화물 이제 슬슬 붙어야 돼요.
뭐야.
아이고야, 아, 너무 무리했다, 하나가. 와.
살릴게, 이거.
어, 근데. 아니.
아, 이거 순간이동이 이제 횟수 다 썼을 거예요.
다 쓰고도 남았죠?
야, 네 번 막아야 되네.
넘어가야 돼.
진짜 우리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우리 이기선 막을 수 있어요.
공 있거든.
이것도 있고, 부활도 있고.
그거, 난, 그거 다섯 제트 한 번씩 눌러봐요. 공 어느 정도 쳤나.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오케이, 일단 조준경이랑 돼지불사 걸리면 좀 많이.
조준 나노 몇 퍼라고요?
일단 조준경을 한번 막아야 돼. 아, 지금 손바닥 뒤쪽으로 돈다.
어디?
아나 케어.
저희 시메트라도 같이.
이 층에 심해도 있어, 이 층에 심해도.
아,
이 층에 시메는 다 온다.
파라! 파라 뒤에! 뒤에 파라!
아이, 파라가 진짜.
어, 저기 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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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안돼. 아나 죽었어요. 근데 우리 자리야, 자리야 죽는다.
메시 잘랐어!
어, 멸시컷, 멸시컷, 멸시컷.
그냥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와, 막았어 이걸.
망치 오십 퍼센트예요. 아, 빼요, 빼요, 빼요. 무리하지 말고. 이거 끌리면 큰일 나요.
조심해, 조심해. 한 빼, 빼.
끌리면 큰일 나요.
호구한테 끌리면 우리 불리하거든. 라인님도 조금 빼줘.
근데 파라 빼고 솔저 나왔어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오, 솔저 컷.
솔저 반피.
오.
일단 호, 일단 그 자리에 이 빠졌어요.
아, 아까 헤드 때렸어.
포컷.
나이스.
이동이 제가 볼게요.
그 순간이동이 저기, 저기 이 층 쪽에 있어요.
순간이동기 있어요.
이 층 쪽에 있어요.
저 이 층, 이 층 아나, 아나 존나 물려요, 지금 뒤에, 뒤에.
순간이동 이 층 쪽에 있어요. 네.
순간이동 깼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데?
어.
근데 그쪽 힐 안 들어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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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 맥크리 솔저 위험.
어.
그쪽 위험해요. 그 heal ban heal ban 솔저 힐 밴. 그러니까 잡아요 잡아 잡아.
아, 솔저 저거 못 잡네.
그 화물에 있어야 돼요.
네, 메르시 궁 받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공 빠졌어.
에이.
그 메르시 재웠어 메르시 재웠어.
저 빼요, 일단 빼요, 일단. 일단 빼야 될 것 같아요.
왜 나와요?
안돼 메르시 재웠는데 미안해 메르시 재웠는데 이거.
그 메르시 잡아줄 수 있어요?
저기 저기 우리 화물에 화물에 화물에.
그 화물 밀린다.
화물, 화물, 화물 가야 돼.
그 우리 지금 지원가 그거 아나밖 그 메르시밖에 없어요. 아나 이제 리스폰 돼서 가고 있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심해요?
네, 뒤에 심해 있어요. 나이스.
예, 일 오케이 컷.
심해 컷. 저 망치 있어요.
아나 포지션 바꿀게요.
망치로 막아요, 망치로. 저 지금 오공이라 막을 수 있어요, 충분히 이거.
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자리야보다 호우가 더 잘 돼, 씨요.
또
어이가 없다.
아, 아까는 저 맥크라 내 시험 잘 되네.
저기 어디서 또 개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정면에서 안 오는 거 보니까.
뭐
정면에 두고 있다.
이거 좀만 흩어져봐요.
정면에 메르시랑 윈스턴.
이거 이엠피라.
뒤에 저 오케이, 솜브라 컷.
저 쭉 뺄게요. 나이스.
이엠피 노리가는 거. 그 여기 안쪽에 뭐 소리 나는데?
저 케어 좀, 저 케어 좀. 어, 뭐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괜찮아.
나이스.
그 정도는 안 죽.
근데 라인 라인 나와 라인 나와. 거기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또 씨.
어 힐
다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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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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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메르시 여기 있어요.
됐다.
메르시 궁 있을 것 같은데.
저, 저 뺍니다.
안돼 또. 아이 못 비벼.
라인 그냥 망치 휘둘러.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쪽에서, 한쪽에서, 한쪽에서.
오케이, 메르시 컷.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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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제 괜찮을 거야.
오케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이겼어.
오야.
고생하셨습니다.
대박이야.
나이스.
나이스. 진짜 보시 역시 캐리력이 미쳤어.
어.
야 이거 진짜.
아.
아 근데 파티들이 다 메르시 독점이야.
우리가 한타를 너무 하다 보니까 메르시가 잘 살릴 수밖에 없어 이거.